천일님 거 한번 보겠습니다. 씨아이 보험 잘 보이시죠? 자, 보겠습니다. 이거를 저한테 문의를 이제 주셨잖아. 이걸 깨야 되느냐라고 문의를 주셨는데 <coughs> 굉장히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볼게요. 어, 이천오 년도에 계약이 됐으니까 이제 이천오 년도 태어나신 거죠, 이 보험이. 어, 개피, 예, 같고요. 자, 예, 뭐, 큰 문제는 없고요. 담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주계약 삼만, 삼천 들어가고 사만 사천 원. 예, 입원 들어가고, 재의료, 재해보장 들어가고, 수술보장 들어가고, 예, 씨아이 보장 들어가고, 예, 이거는요. 자, 지금 보험료가 칠만 원짜리인데, 칠만 원짜리인데 굉장히 좋은 건데요. 제가 이거 그림판으로 좀 할 건데, 이거 출력 좀 해주세요, 실장님. 가만히 있어봐. 이거 그림판으로 제가, 아니다, 내가 아니다. 요거, 요러, 요렇게 해야겠다. 자, 내가 안 해도 돼. 어, 예, 안 해도 돼. 자, 이거 좀 써드릴게요. 자, 저는요, 천일님, 이거 해약 안 합니다. 전 절대. 천일님, 저는 이거 해약 안 하고요. 이거 살릴 겁니다. 살리려고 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자, 동그라미 쳐드릴게요. 그냥 동그라미. 자, 주계약은요. 자, 주계약은요. 요 삼천을요. 어, 사만 사천백 원씩 보험료를 지금 내고 계신 거니까, 어, 나누기 삼 해보세요. 나누기 삼. 그러면 천만 원당 보험료가 나오죠? 나누기 삼. 사만 사천백 원 나누기 삼 그러면 천만 원당 만 사천칠백 원입니다. 그러면 주계약은 이천만 원까지 유지할 겁니다. 가져갈 수 있고 천만 원은 감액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사망보험금 천만 원당 만 사천칠백 원짜리 보험이고요. 사망 또는 씨아이 지급 기준 이렇게 할게요. 그냥 중대한 질병이나 중대한 수술이거든요. 또는 수술 받게 되면 보상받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거 안 깹니다, 절대. 왜냐면 어, 아유, 왜, 왜 이래 이거.
자, 요거 좀 글씨 굵게 하고, 자, 저는 이거 왜 안 깨냐면요. 만약에 지금 천일님이 어, 칠십팔 년생이시면 지금 한 마흔 정도 되신 거거든요. 이걸 만약에 손해보험으로 다시 설계를 해서 암을 만약에 진단비를 넣으면 거의 암 진단비가 천만 원당 만 사천칠백 원은 아니더라도 천만 원당 보험료가 만 원은 무조건 넘을 거예요, 아마. 뭐 만, 뭐 이천 원일지 만 삼천 원일지 설계를 해봐야 되겠지만, 자, 천일님과 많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아, 이건 중대한 암이니까, 지금 씨아이보험은 중대한 암이니까 사망이니까 이거 해약하고 손해보험으로 암 진단비를 따로 넣겠다라고 했을 때 보험료가 만약에 천 원, 이천 원 줄어든다라고 쳐도요. 만약에 내가 살아가면서 암이 안 걸릴 수도 있잖아요. 백 세 만기로 해가지고 구십 세 만기로 해가지고 암을 설계해서 보험료를 다시 갈아탔는데 암이 내가 만약에 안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보면은 보험료 뭐 위험 대비만 한 거고 보험료는 다 손해본 건데, 이 씨아이보험은 백 퍼센트 보험금 지급하는 겁니다. 삼천만 원 백 퍼센트 지급하는 거예요. 왠지 아시죠? 사망이니까. 예, 사망이니까 백 퍼센트 지급하는 거예요. 내가 아니더라도 내 배우자나 내 자녀가 무조건 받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씨아이보험은 비쌀 수밖에 없는 겁니다. 종신보험은 원래 가장 비싼 거예요. 보험금을 백 퍼센트 주니까. 자, 뇌졸중 백 퍼센트 안 주잖아요. 암 백 퍼센트 줄 수 없잖아요. 암에 걸려야 주는 거지. 내가 중간에 암 안 걸리고 사망할 수도 있잖아요. 팔십 세에 사망할 수도 있고 칠십 세에 사망할 수도 있고 육십 세에 사망할 수도 있고 백 살에 사망할 수도 있는데 암이나 뇌졸중 안 걸리고 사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 보장이 일단 그런 면에서는 나쁘지 않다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 씨아이보험 안에는 한 열여섯 개, 열일곱 개의 질병과 수술이 들어가 있어요. 이 씨아이보험 안에. 자, 중대한 질병, 뭐 칠 종에서 뭐 육 종, 칠 종 정도가 들어가 있어. 뭐 중대한 암, 중대한 뇌졸중, 중대한 급성 심근경색증, 중대한, 어, 말기 심부전, 뭐 말기 폐질환, 말기 간질환 이런 것들이 일단 진단으로 일단 중대한이라는 의미로 들어가 있고요. 중대한 수술이 들어가 있어. 뭐 대동맥류, 뭐 판막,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뭐 심장 판막, 뭐 중대한 화상, 부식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종류가 많아요. 이런 것들이 나에게 진단되거나 수술을 받게 되면 팔십 퍼센트니까 이천사백만 원 먼저 땡겨주겠다는 거예요. 사망보험금에서. 그러니까 얘는 위험 대비가 되긴 되는데, 되긴 되는데 굉장히 보장의 범위가 어떻게 보면, 어, 좀, 좀 포괄적인 거죠. 그죠? 그래서 왜 이게 그 장점도 있으면서 단점이 있냐면, 어, 흔히 우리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뭐 뇌졸중이 보상이 안 된다든가 그냥 진단되면 보상이 되는 게 아니라 약관상의 이 씨아이보험의 지급 규정이 굉장히 까다롭게 돼 있어요. 검사도 되게 많이 해야 되고.
그러면 아, 밑에 오십 퍼센트 돼 있어요? 그럼 오십 퍼센트 먼저 주겠지. 자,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형이 있고 팔십 퍼센트형이 있습니다. 얘가 지금 오십 퍼센트형이라고 뭐 실-, 실장님 얘기해 주시는데 오십 퍼센트면 암에 걸리면 천오백만 원 먼저 주는 거예요. 그죠? 자, 저는 이제 개념 이해했으니까 저는 요, 요렇게 제안 드릴게요. 우리 그 지금, 어, 천일님, 보험료가 부담됩니까? 줄이고 싶습니까? 어떻습니까? 보험료를 내가 보장이 없는 건 추가, 추가하더라도 보장을 채우고 싶습니까? 아니면 보험료를 줄이고 싶습니까? 자, 팔십 퍼센트 선지급이 있고 오십 퍼센트 선지급이 있습니다. 씨아이 보험은요, 다, 어, 일형이다, 이형이다. 일 종이면 팔십 퍼센트일 텐데 왜 이게 오십 퍼센트지?
옛날 거예요.
어, 요거는 회-, 어, 상품마다 구성이 있는데, 자, 자, 보-, 볼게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내가 보험료를 줄이고 싶다. 아까 삼으로 나눴잖아요. 이 주계약을 이천으로 줄여요. 이해가 되, 되, 되세요? 천일님? 자, 이천으로 줄이면 일단 만 사천칠백 원 줄어드는 거야. 부분해약되고. 이거 지금 거의 몇 년 끌고 왔냐면 십삼 년 끌고 온 거예요. 십삼 년 끌고 왔는데 내가 이거를 왜 줄이느냐? 부족한 걸 손해보험으로 보완해야 돼요. 뇌졸중이나 이런 거 보완해야 돼. 급성 심근경색증 보완해야 되니까 요 만 사천칠백 원을 줄여요. 이천으로 감액하고 해약환급금도 나오고, 그 다음 특약은, 자, 이제 동그라미 칠게요. 가져갈 거. 자, 특약은요, 어, 어, 씨, 보이지가 않아. 네, 특약은요. 자, 제가 볼 때 요거 지금 보험료 지금 천 원이라고 돼 있네. 이 번이요. 이 번. 이 번. 예, 사 일 이상 아마 이만 원이겠지. 이만 원일 것 같아요. 요거 지금 뭐 내용을 볼 수가 없으니까. 어,
질병재해부 사 일 이상 입원 시 이만 원.
사 일 이상, 그러니까 이 번 시 요거 천 원이거든요. 보험 천 원 맞죠? 자, 요거 그냥 동그라미. 이런 건 유지해도 되는 거예요, 보험료. 나중에 필요 없을 때 빼. 나중에 돈 정말 없다, 망했다 이럴 때 빼세요. 요 특약들. 그냥 유지하는 거예요.
일 종 기준으로 이십만 원.
자, 재해의료, 재해보장 다 유지. 자, 수술보장 일, 삼 종입니다. 다 유지. 자, 요 이 번 정도, 요 밑에 거는 고민해봐요. 사천 원. 사천 원 절대 싼 거 아니야. 요 사천 원. 어, 요게 만약에 성인병 특정 질병이면 유지. 성인병 특정 질병 아니면 좀 고민해봐요. 제가 볼 땐 요 정도 보험료면 성인 특정 질병 같아. 성인 특정 질병은 보험료 크게 나가거든요. 실장님, 요거 성인 특정 질병 맞아요?
입원비요?
예, 일형, 이형, 삼형 나오는 거 맞아요? 요 대한, 대한 이 번?
입원비 성인 특정 질환으로
예, 얼마 나옵니까?
삼십일 일 이상 계속 입원 시 육만 원.
삼십일 일 아닐 텐데, 장기 입원 아닐 텐데.
그것도 나오고 또 이제 사 일 이상 계속 입원 시 십만 원.
어, 요거 좋은 거야. 요거 큰일 날 뻔했어, 우리 천일님. 저 안 만났으면. 요 성인 특정, 성인 특정 질병 입원 일당, 요건 생보만 있는 거예요. 자, 일형에 굉장히 종류 많아요. 뭐 심장, 뇌혈관 이런 거 다 일형에 들어가요. 일형으로 만약에 내가 진단 떨어지고 수술하고 입원했다 그러면 요거 일형 십만 원씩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장기 입원하면 육만 원 더 해갖고 십육만 원씩 나오는 거니까 일형 크게 나가죠. 이형도 크게 나가요. 삼형까지 크게 나가요. 종류가 수백 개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깨면 안 돼. 요 보장은. 자, 씨아이 보장 마찬가지고 질병 의료 보장 요거 뭐 입원비일 텐데, 자, 맨 밑에 질병 의료가 성인 특정 질병인가요? 자, 아, 아, 배터리 지금 잘 나오나요? 예, 잘 나옵니다. 자, 자, 천일님 이거 깨면 안 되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보장이 다 좋고 비갱신형이고, 요거는 자, 이렇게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생명보험은 주보험 따라가는 겁니다. 다 주보험만 하고 특약은 다 빼도 되니까 나중에라도 내가 필요가 없다면 특약이 지금 이 번 제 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들어가 있거든요. 특약이. 필요 없는 것들은 줄이거나 빼세요. 나중에라도. 지금은 그냥 가져가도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주, 주계약만 줄여. 그죠? 자, 두 번째. 어디 갔어? 꺼졌다. 자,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밑에.
음.
틀린 거 있잖아요. 같은 날 가지고.
아니, 창이 나갔나 봐. 아, 여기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나와 있어요. 요거 좀 보면 되겠다. 요거 지금 천일일 건데요. 자, 오십 퍼센트 선지급형입니다. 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읽어드릴게요. 케어프리 보험금. 자, 씨아이 보험입니다. 중대한 화상, 부식, 중대한 질병 진단되면, 중대한 수술 진단되면 각각 주는 게 아니라는 거. 여기 별표, 여기 최초 일 회라고 돼 있죠? 자, 뭐가 됐든 한번 진단되거나 수술되면 보험금 나가면 끝난 겁니다. 보통 손해보험처럼 암 따로 주고, 뇌졸중 따로 주고, 심근경색 따로 주고, 무슨 뭐 심장 뭐 수술 받으면 따로 주고, 이렇게 다 따로 주는 게 아니고요. 자, 씨아이 보험은 주계약 안에 그냥 다 들어가 있고요. 뭐가 하나 딱 걸리면 그냥 보험금 받고 다 못 받는 거예요. 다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보완을 해줘야 돼요. 보완을. 근데 제가 아까 왜 뇌졸중, 뇌혈관 이런 쪽 그 손해보험 보완하라고 했냐면, 씨아이 보험에서 판매하는 암이나 중대한 암이나 손해보험에서 판매하는 일반 암이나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 다 똑같아. 어차피 암은 악성이고 침윤, 조직 파괴, 증식을 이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거의 똑같아요.
쟁점, 쟁점이 되는 몇 가지 암들 때문에 이게 분쟁 나는 거지 씨아이 보험이기 때문에 못 받는 거 아니거든요. 그거는 제가 그 나중에 뭐 조직학적 뭐 형태분류라고 해가지고 그 손사들이 보는 거 있어요. 그거 제가 조직검사 결과지 보고 평가하는 거 있는데 제가 그거 나중에 한번 공개하고요. 자, 암은 똑같은 거예요. 거의 비슷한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중대한 암 때문에 깨는 거 아닙니다. 손해보험으로 뇌졸중하고 급성심근경색증 이런 것만 보완해 주시면 돼요. 어, 그리고 이 당시에는 또 우리 태길님은 제 방송 계속 보셨기 때문에 아실 텐데, 어, 암의 범위가 넓죠. 갑상선도 일반 암이고, 뭐 임상적 소견도 암으로 볼 수 있고 이런 좋은 문구들이 있으니까 절대 깨는 거 아닙니다. 자, 예. 사망보험금 삼천 나가겠지. 자, 밑에 줄 요게 뭐냐면 중대한 질병, 중대한 수술, 뭐 중대한 화상 이런 거 아니면 그냥 삼천 다 나가는 거니까 얘는 없어지진 않죠. 내가 사만 사천백 원 계산해 보세요. 이십 년 내면 얼마 내나. 이 당시에는 예정이율도 높죠. 얘기할 게 많아요. 자, 칠만 원 중에 주계약이 사만 사천백 원인데 사만 사천백 원을 이십 년을 내면요. 어, 천만 원 내서 삼천만 원 받는 거니까 뭐 위험 대비 추구는 괜찮죠. 그죠? 천만 원 주계약 보험료 내서 내가 나중에 사망하면 삼천만 원 받는데 그 안에 암이 걸리든 뭐 이게 확률은 좀 낮아도 예, 보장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나쁜 보험은 아닌 거예요. 예정이율도 이 당시에 높아서 환급금도 지금 굉장히 많을 거예요. 자, 질병 입원 한번 볼게요.
예정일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예. 천일 티에이디님은 눈탱이 맞을 분은 아닙니다. 예정이율 정도 알 정도면요. 예. 자, 내가 납입하는 보험료를 오 퍼센트를 굴려준다 이거예요. 예정이율이 높아야 당연히 내가 받아갈 환급금이나 적립금이 크겠죠. 지금은 예정이율이 많이 떨어져서 이 퍼센트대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보험료가 굉장히 비싸겠죠. 같은 보장을 넣어도 나이도 많아졌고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제이 장에 쭉 뭐 일 급장에 이 급장에 나오고요. 자, 양성 뇌종양, 예, 육백 나오니까 이런 것도 장점입니다. 양성 뇌종양, 경계성 종양 이런 거 육백 나오니까 요즘에 보통 소액암을 요즘에 소액암을 보통 뭐 경계성 종양 이런 걸 보통 십 퍼센트밖에 안 주잖아요. 뭐 많이 줘야 이십 퍼센트인데, 예, 요거는 지금 육백만 원 나오니까, 예, 요것도 이십 퍼센트구나. 어, 예, 뭐 비슷하네요. 예. 쭉 내려서, 자, 종수술 이십, 오십, 백이네요. 보니까 일 종 이십, 이 종 오십, 삼 종 백 이렇게 나올 거고요. 자, 어, 예, 요거 지금 밑에 있는 간병자금, 입원, 입원급여금 다 좋은 거니까 뭐 통원치료 이런 거 다 잘 끌고 가서 보장 받으시면 될 거고, 하나만 요것도 찝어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골절! 골절 십이만 원 돼 있습니다. 십이만 원. 잘렸어. 골절.
사진으로 가렸어요. 좀 밑으로 내려.
자, 골절 보이세요, 여러분? 쭉 옆으로 가면 골절 십이만 원 나옵니다.
안 보여요. 사진 때문에.
자, 요렇게.
좀 밑으로 내려요.
자, 보이시죠? 자, 골절 진단되면 십이만 원 나와요. 자, 근데 제가 이거 계속 얘기한 겁니다. 귀에 못이 박히도록. 이 당시에는 치아를 뼈로 봤어. 뼈. 뼈로 봐서 내가 음식 먹다 치아가 깨졌다. 뭐 넘어질 수도 있겠고 뭐 교통사고도 있겠고 많지만 음식 먹다 치아를 깨져도 골절로 봅니다. 치과 가실 때 아파서 가신 거 아니고 치킨 드시다가 잘못 씹어 가신 거야. 그러면 이게 깨져서 골절 나오면 골절보험 진단금 받을 수 있는 보험이고요. 요즘 보험은 다 빠졌어요. 어린 아이들 빼면 못 넣어요, 요즘에는. 그러니까 요거 좋은 특약 가지고 계신 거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쭉 내려서 씨아이 보험 또 넣었어요. 이천오 년도에. 얘는 지금 삼월달. 어, 같은 건데? 어, 어?
같은 날, 같은, 다른
일 피타네요. 칠만 원, 팔만 팔천 원. 일 피타구나.
상품 자체가 틀리잖아.
얘는 씨아이고 얘는 변액 유니버설 종신이구나.
씨아이.
음, 자, 자, 예, 천일님, 어, 지금이라도 청구하세요. 청구하세요. 그리고 앞으로 계속 청구하면 돼요. 어, 치과 아직도 저기 안 망했으면 치과 가가지고 치료확인서 하나 띄세요. 치아 몇 번 치아 깨졌다고. 자, 상해로 코드 나옵니다. 상해 에스 공이 나와요. 그거 진단 나오면 바로 그냥 청구하시면 돈 바로 나와요. 청구하세요. 자,
종신이랑 씨아이 나눠졌어요. 그래서 고민해서 한 겁니다.
자, 요거 말씀 답 드릴게요. 줄이려면 요걸 줄여요. 자, 천일님, 줄이려면 요 변액 유니버설 종신의 주계약을 줄여요. 씨아이는 기본에 암이 들어가니까 그냥 가져가시고 요 씨아이를 줄여요. 줄일 거면. 자, 주계약 줄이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자, 사만 사천팔백 원에 사천이니까 천만 원당 만 천이백 원 하겠지. 이거 안 누를게요. 여기 옆에 보면 나와요. 요거 저 정닥터랑 같이 방송 보시는 애청자분들은 다 이제 할 줄 아셔야 돼. 자, 주보험 사천만 원에 사만 사천팔백 원이니까 이거 간단해요. 그냥 계산하는 거. 자, 사천만 원 나누기 사. 그럼 천만 원당 만 천이백 원. 이해하셨으면 좋아요.
하십시오. 이해하셨으면. 자, 예, 보험료 이렇게 줄이는 거예요. 요거 사망하셔야 나오는 거니까 요 주보험은 줄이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볼 때 이거는 좀 줄여야 돼. 어차피 위험이 너무 과장돼 있어. 천일님, 저 앞, 앞서 본 씨아이 보험에 뭐 입원도 있고 다 있었죠? 얘는 줄여요. 그냥 아웃이야. 자, 특약들 아웃이야. 질병 입원 아웃. 자, 재의료 아웃. 자, 성인병 아웃. 다 아웃이야. 암 가져가. 암 가져가세요. 암 동그라미. 제가 이거 그림판 안 할게요. 암 그냥 가져가세요. 암 보장 만 칠천 원짜리 동그라미. 자, 재해보장 뭔지 볼게요. 어, 재수술 동그라미. 골절 십육만 원. 자, 그러면 얼마 나오냐면 골절 앞에 십이만 원, 지금 십육만 원이니까 이십팔만 원 나와요. 치아 요거 하나 깨지면. 치아 요거 깨지는 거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시면 제 영상 보세요. 상해의료비 뭐 이런 거 영상 보세요. 제가 다 유튜브로 올려놨습니다. 엄청 많이 타먹어요. 보험금. 치아 많이 깨지니까. 깨지면 가서 때우잖아요. 뭐 씌우기도 하고. 자, 골절 요거 다 치아 뼈로 들어갑니다. 어, 동그라미 치세요. 주계약 줄이고 입원 줄이고 재의료 줄이고 성인병 줄이되 암 보장 동그라미, 재해보장 동그라미, 수술 보장 동그라미, 대한입원, 입원 아웃 해가지고 보험료 이거 지금 팔만 팔천 원이거든요. 한 최저보험료가 있어. 최저보험료가 최저보험료를 줄이세요. 최저보험료가 오만 원일지 그거는 뭐 전화로 물어보면 나오니까 최저보험료를 줄이세요. 그리고 남는 금액 가지고 손해보험에다가 뇌졸중 삼천 넣어. 삼천 넣으면 보험료 더 싸요. 자, 팔만 팔천 원짜리를 오만 원으로 줄이고 남는 돈 가지고 뇌졸중 넣으면 수술보장 넣거나 뭐 운전자 넣거나 넣으면 보험료 더 싸요. 그렇게 리모델링 하시면 돼요.